안녕하십니까. 말씀 선포할 성경 원문, 본문 얼개를 계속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사무엘상 241강으로 26장 22절부터 마지막 절 25절까지 오늘 지난주에서 계속 보겠습니다. 한글 개역 성경을 펴놓으시고 원문 성경을 소리내서 읽을 줄 아는 연마를 끊임없이 할 적에 성령님께서 진리 가운데로 더욱 풍성하게 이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마침내 그 어떤 사건의 대미를 장식하는 거죠. 26장 막바지 공격하는 모습이 기록된 장면. 파울로스가 선포, 선언격으로 하나님 긍휼을 말씀했고 샤울은 고백을 했어요. 고백을 했는데 마지막 부분엔 서로 등 돌리고 이제 떠나고 말았죠. 마지막 기회를 샤울은 잃었던 거죠. 물론 또 그 뒤에 보면 성경 기록에 이제 플레셰트랑 이제 전쟁 문제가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죽음 자리에서 또 어떻게 이제 샤울이 처신했는가 하는 것이 이제 사무엘상 초두랑 연결돼서 샤울의 40년 통치입니까? 끝장이 나는 순간이 올시다. 자, 그럼 한번 우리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6장 22절 한 절을 읽어볼까요? ויען דוד ויאמר הנה החנית המלך ויעבור אחד מהנערים ויקחיה. 자, 매우 이제 평범한 문장이죠. 22절에서 이제 다윗이 대답하고 말했다 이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쭉 해서 말을 하고 마지막 25절엔 ויאמר שאול אל דוד, 그리고 말했다, 말한다. 샤울이 누구에게로? 다윗에게로. 이렇게 이제 둘로 딱 돼 있는 거예요. 22, 23, 24는 다윗이 대꾸하는, 대답하는 말이고 선언이죠. 이렇게 저렇게 그 상황에 대해서 해석을 곁들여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한 거예요. 물론 다윗에 대해서 더 이상 용납이 없다 하는 아예 다시 한번 선언한 거예요. 얼마나 지났는지 모르지만 24장의 그 엔게디 동굴 속에 벌어진 사건 있지 않습니까? 그때도 뭐 했는데 또 이렇게 왔으니 말이에요. 샤울이 이제 거죽으로 마지못해 아주 덕담을 이제 이렇게 던지지만 가더라 다윗이 그의 길에게, 그의 밟는 길에게. 또 샤울이 통상 이제 말투일지라도 샤울은 이 줏대를 앞에 놔놨어요. 돌아갔더라, 돌이켰더라 그의 곳에게. 이건 다라크 길, 그러니까 밟으면서 가는 길이고 이건 어떤 장소, 본거지를 향한 거예요. 얼마나 어깨죽지가 떨어졌겠어요. 날랜 군사들 3,000명을 뽑아가지고 아주 승리의 샴페인을 너무나 일찍 터뜨렸는데 완전히 이것은 뭐 예호바 보시기엔 말도 안 되는 상황이고 다윗이 볼 때도 참 한심한 거예요. 그 예호바 기름 부음 받음이 있는 사람이 참 이 모양 이 꼴이 났으니 참 놀라운 거죠. 근데 뭐 수많은 사람은 아직 샤울에게 붙어 있는 게 또 이게 코미디인 거예요. 코미디. 세상 모든 사회, 모든 단체를 볼 때 이런 꼴이 전부 나와 있는 것 아닙니까? 교회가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날 정도인데 세상이야 뭐 사탄을 중심으로 해서 방방 뜨지만 다 그거 뭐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자, 그러니까 초점은 이제 이 다윗이가 한 말이 초점 아니겠습니까? 이거 오늘 말씀의 초점은 여기에 있어요. 그리고 샤울이 말한 건 이거 뭐 그냥 입 바른 소리예요. 그래서 주거니 받거니 했지만 나타나는 결과는 이렇게 끝났어요. 다윗은 가는 거예요. 그의 그 밟음, 밟는 길에게. 근데 샤울은 슈브에서 온 말 샤브, 돌이켰어요. 물론 이게 분사로도 쓸 수 있는지 모르지만 여기서 이제 동사죠. 그의 장소로. 예.
이건 뭐 다 썩어 문드러진 장소에 대한 그 미련이랄까, 겉사람의 그 후패도 모르고 이런 짝이 난 거예요. 아, 이게 그냥 쓴 말은 아니잖아요. וילך דוד לדרכו ושאול שב למקומו. 무서운 말씀이에요. 자, 그럼 둘이 주거니 받거니 한 말을 한번 살펴봅시다. 여기 이제 우리가 보면은요, 야안자가 있잖아요. 야안. 이건 아나자잖아요. 아나. 대꾸하는 거예요. 그럼 뭔가 물음 내지 이런 대꾸를 표시한 말이 앞부분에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럼 샤울이 앞동에서 마지막 한 말, חטאתי 내가 범죄를 저질렀다. שוב 돌아오너라 내 아들아 다윗아. 왜냐하면 참으로 내가 나쁘게 하지 않았다. 아참, 않으리 너 남자에게 다시는 또다시, 예? 아래에 대신해서 이게 뭔가 설명하잖아요. 그게 값지게 했노라, 값졌노라 내 넋이 살려줬다는 말 이렇게 표현했어요. 네 눈들 안에서, 여기 눈들이라는 말은 뒤에 이제 두 군데 나오잖아요. 그렇죠? 어디 나옵니까? 내 눈들 안에, 예호바 눈들 안에 이렇게 나와요. 이거 완전히 그냥 <laughs> 손바닥 안에 들어오는 거죠. 파리 목숨보다 더한 상태. 그날, 이날, 이날, 네 눈들 안에 값졌다. 살려줬다는 말을 안도의 한숨과 떨림으로 이러한 고백을 했어요. 한마디로 자기가 죄 졌고 잘못했는데도 이렇게 살려줬기 때문에 내가 다시는 너한테 나쁘게 하지 않으리라. 이 말을 뒷날 지킨 것처럼 보여도 그건 예호바 엘로힘께서 주권으로 주장한 것이지 다윗의 속에는 악령이 들락날락 꺼내면서 엉망진창인데 이 말은 비몽사몽보다 한심한 얘기예요. 그냥 정치가니까 그냥 정치 발언하는 거예요. 이거 못 버리죠. 그거 총 맞고 죽어야 이제 그 권력 탐욕에서 풀려날까? 안 되는 거죠. 사실 샤울도 전쟁터에서 칼에 찔려서 비명횡사하고 말지만 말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답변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윗이 자 말로써 한 거잖아요. 말로써.
보십시오, 보라 한번 나오고 24절에 또 보라, 이렇게 두 개의 대목으로 말을 하는 거죠. 그렇죠? 22절 뒷부분 23절까지 해서 한 덩어리, 그 다음 24절 두 번째 덩어리, 그렇게 짜여져 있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말은 어떤 겁니까? 여기 이제 전제가 나오죠. 여기 이제 하니트인데 여기에는 모음부호가 없어요. 괜히 폼 잡는 거죠. 예. 없잖아요. 그러면 꽤나 이제 성경 원문 그대로 바꾸지 않고 했다는 그 신용을 하는 것에 지나지 않소이다. 아니, 그거 원래 모음부호가 없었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어? 생색을 내고 그럴싸하게 뭐 제1랍비, 제2랍비 원문 성경이 어쩌고 저쩌고 다 부질없는 일들이요. 아무튼 하니트가 이게 창이잖아요. 창 무기. 수입했는지 철기 문명이었는지 아무튼 그 창이 그 왕 거, 예. 뭐 우리식으로 하면 그 왕의 그 창 그런데 그 창, 그 왕, 왕창, 창왕. <laughs> 이거 지금 보십시오 하고 아마 좀 멀리서 있었지만 보이는 거리였었는지 창을 촥 들어 보인 거예요. 보십시오. 하하니트 멜레크. 그리고 아바르 건너 오리이다, 보내라는 얘기죠. 하나가 건너 오리이다. 그 젊은이들로부터, 예, 뽑힌 3,000명 중에 다윗 주변에 아주 철통 경호원 중에 한 명이겠죠. 그리고 그가 카흐, 여긴 라카흐, 첫 번째 몸뚱아리 라메드가 요 점으로 생략됐죠. 그가 붙잡으리다 그것을, 요 하가 이게 명사꼬랑진 격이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이거 목적이죠. 그러니까 요게 뭐냐면 하니트, 하니트가 뒤에 이렇게 이트로 끝나서도 그렇고 이게 여성이에요. 그래서 여기 여성 단수 3인칭 하를 붙였어요. 부, 이카, 해, 하요, 해, 애짠 이건 그냥 소리내기 위한 기름칠, 모음이 아니에요. 기름칠에 모음 부어 짜게도 안 쓰이는 기름칠. 이런 그 군더더기를 그렇게들 했는지. 자, 요런 상황이 하나 딱 전제해놓고 그 다음 말까지 해요. 이렇게 요거요. 부속되는 말이에요. 자, 한 명은 이제 건너올 거고, 그리고 예호바가 강조 위치에 있죠. 돌이키게 하시리라.
그 사내에게 요거 에하드에게 뭐를 그분의 צדק 옳으심, 또 그분의 아만 믿음직하심, 예. 쯔다카랑 에무나 요거 의와 신실, 진리, 굳건함, 예. 요거를 그 사내에게 돌이키게 하겠다. 돌아가게 하겠다. 예. 그러니까 요 창 이걸 이제 한마디로 돌려주겠다는 거죠. 그런 가운데서 이 짜다크랑 아만자를 설명하잖아요. 여기서요. 아쉐르가 주셨다 너에게 여호와께서 하여 오늘 손 안에, 예. 너를 주셨다. 이게 지금 다 다윗이 하는 얘기예요. 너를 손 안에 오늘 주셨다. 그러니까 완전히 죽일 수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아니었다. 아바 원하지 않았다. 기꺼워하지 않았다. 내가 보내기를 뻗치기를 내 손을 뻗치기를 예호바 마쉬아흐 안에다가 기름 부음 받으니 안에다 손을 뻗치기를, 즉 손 뻗치면 칼로 이제 찔러 죽이는 걸 말하잖아요. 내 손을 뻗치는 걸, 펼치는 걸 기꺼워하지 않았어. 완전히 이거 뭐 앞부분의 말은 내가 너를 살리자. 이거 창 봐라. 네 머리맡에 꽂혀 있었는지 머리맡에 있는 이 창을 봐라. 한 명 보내서 그걸 붙잡으라. 갖고 오라는 얘기예요. 여호와께서 고 사내에게 쯔다카랑 에무나를 돌이키게 하시라. 그게 주셨다. 너를 손안에 주셨다. 근데 나는 기꺼워하지 않았다. 내 손 보내는 걸 예호바 마시아흐 안에다가. 이걸 얼마나 깨달았겠습니까? 샤울이오고 마시아흐 예호바 말이에요. 그 다음 이건 너를 살려줬고 두 번째 보라. 예. 마치 뭐처럼이냐면 그게 가달 컸다. 네 넋이 컸다. 위대했다. 대단했다. 하염하제 이날 내 눈들 안에서. 예. 여기 이제 아까 여기 야카르 값지다는 말을 썼는데 여기는 이제 가달 아주 대단하다, 크다 말이에요. 그렇게 크게 하시리라. 내 넋이 크리라, 위대하리라. 예호바 눈들 안에서. 어떻게? 낯잘. 이거 뭐냐면 이제 이끌어내는 거. 그분이 이끌어내게 하시리라 나를 모든 짜라 찌들림, 모든 괴로움으로부터 모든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닥칠 일이 많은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다윗 생애 전체에서 대단한 고백이 됐어요. 좀 좋은 말을 하죠. 이런 말이 빌미가 돼가지고 그렇게 됐겠나 아니에요. 다윗은 일사각오로 신앙 일로로 나가는데 이런 말을 했던 거예요. 아, 딱. 예? 모든 환난으로부터 이끌어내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너 이제 더 이상 헛다리 긁지 마. 응? 네 넋을 내가 이렇게 했듯이 캔 강합니다. 이것 캔 그렇게 크리라 내 넋이. 예, 이건 목숨만 사는 정도보다 이제 할 바를 하리라 하는 것이 기록된 예호바 눈들이야. 예. 예호바 눈들 안에 있지. 네 눈에 내 목숨이 있느냐? 아, 참 간명하면서 혹해요. 오늘 말씀이 원수에 대한 태도. 모든 원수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의 손아귀에 맡겨 있다. 요거 보면 알 수 있잖아. 요건 이제 내 넋이, 내 혼이 예호바 눈들 안에. 눈, 이거 아주 눈으로 본다, 그렇죠? 본다는 것 굉장히 아주 가까운 정도가 아니라 아주 관심사예요. 사람이 눈으로 누구를 쳐다볼 때 그 속에 무한한 것이 담기잖아요. 기쁨이건 원성이건 고마움이건 눈초리에 짐승이랑 눈이 맞춰도 그러면 누가 벌벌 떨까요? 짐승이 무서워하는 게 본래 있지요. 지금은 이제 사람의 범죄 때문에 강팍해져 가지고 사람을 잡아먹기도 한다는데 있어요. 그게 이 눈들이라는 거. 성경 보면 아주 그 눈, 주모의 손, 여종의 손, 주모의 눈, 여종의 눈. 우리 그 시편에든가 그런 상이 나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구약은 있죠. 뭐 많은 말이 필요 없어. 어떤 그 감정이라고 할지 아주 그 상이 꼬마들에게 아주 들어가는, 그러니까 꼬마들한테 뭐를 설명할 때 어려운 문자 쓰면 뭔 말인지 몰라요. 갓난애 예수. 그럴 때 그 심정이 담긴 어떤 행동 하나, 뭐 얼굴을 만져준다거나 품어준다거나 젖발린다거나 하는 이런 그런 모습 가운데서 그 정서가 대단해지는 거예요. 그 짧은 동안 그 평범한 한 가지 같지만 그 아이의 뇌리에 아주 강렬한 상을 주는 거예요. 여기 말하는 눈들이야, 눈들. 내 눈들 안에 네 넋이, 예호바 눈들 안에 내 넋이. 여기 참 재밌어요. 그렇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넋이 내 눈들 안에, 내 넋이 예호바 눈들 안에. 요거 핵심. 저 근데 여기 가달자 그랬잖아요. 가달. 크다. 위대하다. 근데 여기 이제 나짤 써가지고 구원 하신다는 거, 이런 말로 다 할 수 없는 콜 짜라로부터 콜 짜라, 모든 아주 환란, 모든 거 아주 그냥 찌들림으로부터 건져낸다는 말이에요. 자, 이 말을 듣고 막판에 기회를 봉착한 최후 통첩 같은 말에 샤울이 이제 말하는 거죠. 다윗에게로. 선포를 들은 성도가 선포자에게 하듯 바루크, 이게 수동분사예요. 바라크 칼형인데 이제 복받는다, 그렇죠? 또는 뭐 찬송드린다, 또는 무릎 꿇는다, 이런 거죠. 너야말로, 이건 인칭대명사 써가지고 강조했어요. 복받았구나, 찬송받았구나, 내 아들아 다윗아. 여기 감까지 또한 또한 굉장히 센 문장이에요. 또한 정도까지 감을 번역하긴 감이 너무나 커요. 아무튼 감 또한 아쏘 해내기로, 해내는 것으로 네가 해내리라. 이렇게 동사 앞에 인칭대명사 저 불정사를 쓰면 강조하는 거 똑같은 낱말로 해. 해내는 걸 해내리라. 예. 그리고 또 또한 또 또한 이때는 그리고보다 또가죠. 또 또한 약홀, 이건 할 수 있다는 거죠. 힘 있다는 거죠. 할 수 있는 거를 네가 할 수 있게 되리라. 예. 투칼에서 이건 호팔, 히필의 수동, 호팔, 사역 수동. 예. 할 수 있는 힘인 대로 할 수 있는 걸 네가 그렇게 할 수 있게 되리라. 예.
뭐 이 말을 하나 안 하나 다 되는 건데 역시 정치가답게 최고의 언사로 고백을 했어요. ברוך אתה בני דוד גם עשה תעשה וגם יכול תוכל. 말은 잘해요, 샤울. 우리 앞서 봤지만 여기서도 이 표현을 말해요. 정말 보라, 내가 멍청하게 했구나. 그리고 내가 그냥 완전히 아주 덧나갔구나. 무지무지 많게 하는 것으로 내가 그냥 아주 최대한 아주 여기 죄졌다 나쁘게 하지 않을게. 내 넋이 값졌걸랑. 그러니까 답변한 내용이 1차, 2차로 히네자로 이렇게 딱 했어요. 아주 말하는 게 조리 있고 논리정연해요. 그래서 그때 실제는 어떤 말투로 해서 샤울에게 전달이 됐는지, 여기서 소리치면 거기서 샤울이 들을 만큼 했는지, 아니면 뭐 전령을 통해서 보낸 건지, 샤울 목소리가 얼마나 컸는지 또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ברוך אתה. 근데 여기 뭐 말했다고 했지, 흔히 쓰는 뭐 카라자로 소리친다, 외친다는 그런 말은 없어요. 그러니까 서로 전령이 오고 가고 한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성경이 적혀 있으니까 성령님의 신비한 역사로 말미암아 정경 기록으로 특별계시가 문자로 오늘 우리에게까지 최초 원본은 없다 손 칠지라도 이렇게 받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막바지에 내가 아주 무서운 일, 슬픈 일, ילך 브 르 דרכו שב למקומו, 이런 말투로 이제 재밌게 써 있어요. 다윗과 샤울에 대해서. 예, 그러니까 샤울과 다윗은 뭐 흔한 세상 말로 애증의 관계 아니에요. 그렇죠? 둘을 통해서 다윗이 이제 등극하기 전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기름 부음 받음을 보여주셨는가, 어떻게 손을 보셨는가, 성령님의 충만한 가운데 모든 역경을 단련받게 하시면서 벗어나게 하는 막바지에 이르게 하셨는가, 그거 알아야 돼요. 우리 16장 보면 나오지만 하나님의 신으로 충만해진 다윗과 하나님의 신이 떠나버린 샤울, 그 아주 16장이 완전히 그냥 두 사람이 교체되는 신령한 눈으로만 알 수 있는 사건이 거기 해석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뒤는 이제 성령님께서 충만한 역사에 나타난 양상과 악령이 역사하는 그 상황 가운데 교회, 구약교회가 당시 정통 그 교회가 참 세상 보기 쪽팔리는 정도도 아니고 주변의 여러 나라들이 어떻게 그 교회를 바라봤겠습니까? 명색은 왕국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샤울 꼬락서니가 정말, 근데 다윗을 이제 그 기름 부을 즈음에서는 샤울이 그냥 울면서 두려워하면서 샤울 때문에 쩔쩔맬 때 하나님 요건 요거다 저건 저거다 해서 다윗을 만나기 위해서 기름 부음이 발생했던 사실 우리가 16절 초두에 나오는 거예요. 16장 초두에. 어쨌거나 오늘 어떻게 잘 감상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선포와 고백 그렇게 말을 해봤고, 언해성경 언문으로 해석한 직역번역인 언해성경으로 낭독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대답하더라 다윗이, 그리고 그가 말하더라 보십시오 그 왕의 그 창, 그리고 건너오리이다 하나가 그 젊은이들로부터, 그리고 그가 붙잡으리이다 그것을, 그리고 여호와가 돌이키게 하시리이다 그 사내에게 그분 옳으심을 또 그분 믿음직하심을, 그러니까 주셨나이다 그대를 여호와가 오늘 손 안에, 그리고 기꺼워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내 손을 여호와 마시아흐 안에 보내기를. 24절 그리고 보십시오 마치, 그러니까 컸습니다 그대 넋이 이날 내 눈들 안에서, 그렇게 크리이다 내 넋이 여호와 눈들 안에서, 그리고 그분이 이끌어내게 하시리이다 나를 모든 찌들림으로부터. 개역성경이랑 나중 찬찬히 견줘 보시라고요. 개역성경은 뭐 보는 사람마다 다른 각도에서 말을 할 수 있는데 원문 직역은 특별한 것 빼놓고는 딴소리를 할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깊이와 차이가 있겠지만. 그리고 25절 말하더라 샤울이 다윗에게로 복받았노라 너야말로 내 아들 다윗아, 또한 해내기로 네가 해내리라, 또한 힘있기로 네가 힘있게 하게, 요거 잘못 썼네. 힘있게 하게 되리라. 그리고 가더라 다윗이 그의 길에게, 그리고 샤울이 돌이켰더라 그의 곳에게. 평범한 말 같지만 많은 것을 담고 있는 본문이에요. 26장 마지막 부분을 했습니다. 그 어떤 선포, 사태에 대한 그 해석을 종합해서 거듭하면서 그걸 이제 접수한 샤울이 고백을 했지만 자기 장소로 돌이켰더라. 그 뒤에는 이제 죽음의 길로 나가는 사건만 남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